지금 인천공항에서 들어온 소식인데요. 드디어 그가 돌아왔다고 합니다. 인천공항이 태극기와 성조기 물결로 뒤덮였다고 하는데요. 일제히 홍준표 전 지사의 지지자들로 집결이 되는 인천공항 한 시간 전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지금 모습만 보면은요, 홍준표 전 지사의 이야기를 듣기가 힘들 정도로 많은 분들의 함성이 울려 퍼졌다고 하는데요. 이 모습만 보면 고위공직자 금의 환영 같기도 합니다. 그러나 메시지는 상당히 다듬은 것처럼 보여요. 자신이 부족해서 대선 패배했다 말이죠.
그러니까 저 홍준표 전 지사가 공항에서 저렇게 쉰다지만 본인이 말씀을 별로 안 하고 그냥 조용히 가신 것 같습니다. 본인도 아마 미국에 쉬러 가셨다고 했지만 쉬러 가신 게 아니라 더 열심히 정치적 활동을 하신 것 같습니다.
네. 원격으로 선거운동 하시지 않으셨습니까?
예, 국내 상황도 잘 아는 것 같고 또 에스엔에스를 통해 가지고 뭐 국내에 있는 분들보다 훨씬 더 강렬한 메시지를 많이 던졌기 때문에 본인에 대한 비판과 격려 다 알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너무 말을 많이 하신다, 너무 단어가 거칠다 이런 표현에 대해서 본인이 아는 탓에 오늘 귀국 일성 기사를 보면 상당히 말을 줄인 것 같고 내가 많이 부족해서 대선에 졌다, 미안하다는 거지만요.
네.
이 말 전체로 보면 여러분과 함께 가겠다는 걸 보니까 결국은 본인이 직접 나서든지 추대를 받든지 칠월 삼일 이제 벌어질 자 자유한국당의 당대표로 나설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네.
또 어쨌든 저 장소에 간 분들은 마치 반기문 전 총장이 국내 입국할 때 분위기처럼 선거 끝난 지 얼마도 안 됐는데 분위기는 매우 뜨겁습니다. 그런 걸 보면 홍준표 전 지사는 아마도 뭐 자의반 타의반 당권을 향해서 달려갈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그러니까 추대론하고 불가론이 막 계속 막 형국이 맞섰는데요.
한국당 전대 한 달 남았죠? 네.
지금 저런 분위기라면 정말 홍준표 지사 얼굴에 지금 미소가 끊이질 않습니다.
네.
저 부분이면 뭐 어쨌든 당권은 결심한 게 아닌가. 또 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으로 그래서 온 걸로 보입니다.
네.
다만 이제 당내의 어떤 행동, 친박이라든지 그 부분들이 중요한데 저 정도의 어떤 귀국 환영이 어떤 있었다고 봐야 될 것 같기 때문에 홍준표 지사는 뭐 이제 당권으로 결심을 한다. 추대 받기는 뭐 글쎄요, 그건 모르겠지만 이렇게 보입니다.
원, 네. 유력 주자라고 하는데 의문을 달 분들은 많지 않을 것 같습니다. 다만 홍준표 전 지사가 바퀴벌레 혹은 낮술 마신 것 같다라고 칭했던 분들하고는 어떻게 수습을 해 나갈까요? 오늘 정우택 원내대표는 홍준표 전 지사 귀국 물어보니 당대표가 그런 것까지 답변해야 되느냐 불편한 기색을 숨기지 않던데요.
그렇죠. 뭐 지금 그 친박계 또는 뭐 지금 이제 자유한국당의 주류들 입장에서 보면 지금 대선에서 진 이 대선 후보가 지금 뭐 한 달도 지나지 않아서 이렇게 그 정치의 한가운데로 모습을 드러내는 부분에서 불편한 신경을 아마 지울 수 없을 겁니다.
네.
무엇보다도 홍준표 전 지사가 오늘 사실 뭐 많은 사람들이 나왔습니다만은 이것이 그 본인이 지금 그 미국을 떠나기 전에 자신의 여러 가지 에스엔에스 계정을 통해서 자신의 귀국 일정을 상세히 다 올렸다는 거 아닙니까?
네. 네.
그럼으로써 보면 저는 홍준표 전 지사를 상당히 어떻게 보면 범주류, 아니 그러니까 자유한국당 범주류나 친박계들이 두려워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거죠. 이 나름대로 정치의 그 맥이랄까요? 포인트랄까요? 이런 걸 정확하게 찍어낸다. 집어내서 상실 어떻게 보면 자신을 지지하는 지지층을 끌어모으고 그걸 갖다 이슈화시키고 그걸 갖다 전파시키는 데는 탁월한 능력을 갖고 있다는 거죠.
음. 네.
오늘 뭐 우리가 지금 본 장면도 바로 그런 거고요. 그런 측면에서 본다고 한다면 향후 전당대회에서 이 지금 당권을 내줄 수 있겠다는 그런 생각도 아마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뭐 지금 친박계나 주류가 지금 홍준표 전 지사에 대해서 거부 반응을 보이는 것 못지않게 저는 주목되는 움직임이 당내 초재선들 사이에서 나오고 있는 뉴리더십입니다. 지금 홍준표 전 지사가 지난 대선 과정에서 보여줬던 여러 가지 막말 언행, 그리고 앞서 우리 앵커께서 말씀하셨던 이 또 대선 이후의 바퀴벌레론, 그것도 관련돼서 또 이런 낮술론, 이런 식으로 치고받고 하는 과정에서 지금 열성 지지층들은 저렇게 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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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모을 수는 있지만 과연 자유한국당이 앞으로 나아가는 때에 있어서 중도표들, 소위 말하는 확장성이라는 부분에 있어서 과연 홍준표 전 지사가 과연 얼마만큼 기여를 할 수 있을 것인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아마 초재선 당내의 소장파들이 뉴리더십이라는 그런 부분을 강하게 목소리를 낸다고 한다면 저는 아마 향후 전당대회 구도 자체도 조금은 상당한 차질이, 이 홍준표 전 지사 입장에서는 차질이 약간 빚어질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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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하신 것처럼 중도 외연 확장, 혹시 당 쇄신 카드로 홍준표 전 지사가 맞냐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이론이 있을 수 있는데요. 일단 귀국 전에 보면 나는 당권 가지고 싸울 생각 없다. 그러나 친박은 빠져라라고 가르마를 확실하게 타긴 했었습니다. 그 장면으로 보시겠습니다.
오래 있지는 않을 거고 잠시 생각을 좀 정리하고 어, 돌아오겠습니다. 처음에 이게 판을 짜는 거 보니까 우리가 할 역할이 많은 것 같습니다. 다시 보수 우파 세력을 재결집해서 이 나라가 친북 좌파의 나라가 되도록은 만들지 않겠습니다. 난 당권 가지고 싸울 생각 저도 없습니다. 그 친박은 좀 빠져줬으면 합니다.
이 발언 이후에 오늘 귀국 발언이 방금 전에 들어왔다고 합니다. 이 잘 소음 때문에 들리지 않는데 제작진이 다 발라냈는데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laughs>
어, 여러분, 여러분 고맙습니다. 지난번에 어, 제가 부족한 탓에 여러분의 뜻을 받들지 못해서 정말 어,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 저나 저희 자유한국당이 잘못을 한 바람에 대선에 패배를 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과 함께 자유 대한민국의 가치를 지키는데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들을 한 달 전에 대선으로 모시는 것 같습니다. 워낙 홍준표 전 지사 보셨습니다만 전과 후 차이가 있습니다. 목소리도 분명히 다르고요. 상당히 여유가 묻어난다고 진성호 의원님이 말씀해 주시던데요.
그렇습니다. 지금은 이제 뭐 귀국을 하는 거 아닙니까?
네.
귀국을 할 때는 뭐 한 달 동안의 어떤 성찰과 반성된 그런 모습 좀 어, 버전이 좀 좋아진 모습을 보여줘야 안 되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저 이야기는 뭐 공항에 들어와서 일성으로 굉장히 준비된 이야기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일단은 뭐 지지자들과 국민에게 약간은 사과하는 듯한 그런 모습을 보이면서도 강력한 뭐 새로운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겠다는 그렇게 해서 당권의 도전에 대한 걸 분명히 하는데 사실 미국으로 나갈 때에도 당권 도전을 분명히 선언하고 가신 거 아닙니까?
그렇죠.
좀 전에 화면에도 나왔습니다만은 당권 가지고 다투고 싶지 않다.
음.
친박은 빠져줬으면 좋겠다. 바로 그 순간에 친박은 빠져줬으면 좋겠다. 그 순간 그 말씀이 당권 싸움을 바로 하는 거죠. 그리고 친박이 빠지면 당권은 당연히 내가 질 것이다.
네.
그 이야기를 바로 하고 가신 거고요.
음.
그리고 가셨어도 계속 그와 똑같은 메시지를 연속해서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보냈던 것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지금 저 인파들도 자발적으로 오신 분들도 있겠지만 사실상의 이제 세과시용 동원이 아니겠습니까? 그것은 이제 당권에 대한 선언이 일, 일승일 것이고 이승에서는 이제 뭐 보수의 에, 다시 회복을 이제 이 모습으로 보여주겠다.
네.
그리고 본인이 건재하고 본인이 가장 세가 강하다는 것을 선언하는 그런 의미라고 저는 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내일부터 본격적인 당내 투쟁에 들어갈 것이다 봅니다.
네.
저는 아까 예, 플래카드 보니까 아예
근데 제가 볼 때, 네, 먼저, 먼저.
네.
홍준표 대표 귀국이라고까지 써오신 분들도 <laughs> 계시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지금 사실 이제 예, 그렇죠.
속칭 플래카드의 알박기인가요?
알박기를 이미 시작을 하신 것 같고
네.
대통령 적어놨습니다.
S, 예, 에스엔에스만 그 아예 뭐 한 달 동안 하셨겠습니까?
예.
그 에스엔에스를 하는 동안에도 끊임없이 국내에 이제 본인과 함께 손을 잡을 만한 분들과 정치 세력화를 꾀했을 것 같고 지금 자유한국당 입장에서는 거의 지난 십 년 동안 여권에서 지나면서 어떻게 보면 기존 조직, 당의 어떤 세력이라고 하는 것, 당의 시스템 이런 것들이 딱 짜여 있었는데 이게 많이 정규군이 많이 흔들리고 있지 않습니까?
네.
지금 밖에서 게릴라군을 모으신 거예요.
그렇죠.
밖에서 게릴라군을 모아가지고 당에 지금 들어가서 아직 전열을 정비를 못하고 있는 사이에 내가 거기를 다 차지하겠다 이런 어떤 것이 보이기 때문에 아까 말씀하신 뭐 중도의 확장 이런 부분들을 고려도 안 할 것 같습니다.
음. 네.
지금 홍준표 전 지사 입장에서는 오로지 현재 들어가서 당이 재정비가 이루어지기 전에 빨리 치고 들어가겠다.
네.
그래서 지금 귀국 일자를 상당히 빨리 좀 당기신 거 아닙니까?
네.
이것만으로도 충분하다 느낄 만큼 흡족해 하셨을 것이다. 양지열 변호사가 분석을 해주셨는데요. 오늘 연설을 들어보시면서 홍준표 전 지사의 마음속에 뭐가 있을까요?
네.
또 이 메시지를 들은 친박 의원들은 과연 어떻게 생각을 할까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홍준표 전 지사가 내세우는 게 빨간색입니다.
네.
레드 준표입니다. 그리고 어쨌든 본인 몸속에 화가 굉장히 많은 분입니다. 그런데 오늘 보면 굉장히 점잖게 홍준표 치고는 굉장히 점잖게 짧게 발언하고 들어간 이유가 뭐겠습니까?
네.
미국에서 국내 정치 소통을 많이 한 겁니다. 그리고 제가 최근에 만난 사람들이 깜짝 놀란 게 홍준표 전 지사를 비판하던 보수의 정치인조차도 차선책으로는 홍준표밖에 없지 않느냐는 말을 많이 합니다.
네.
왜 그런가?
음.
자, 새누리당, 한나라당 또 지금의 자유한국당까지 보수정당의 계보들은 야당을 해본 경험이 별로 없고요. 야당을 할 때도 일목요연하게 뭐 이렇게 비전을 보여주는 리더가 별로 없습니다.
네.
제가 기억하기에 제가 기자실에 보면 가장 저격수 노릇을 잘했던 분들이 이재오, 홍준표, 김문수, 뭐 정용건 이런 분들입니다. 그렇다면 당시 야당의 저격수로서 날렸던 홍준표라면 야당 리더는 잘할 것이다.
네.
여당 대통령이 될지는 물음표입니다. 그렇지만 지금 상황에서 당을 추스릴 사람은 홍준표 아니냐는 것이고요.
음.
플러스 지금 어떤 이야기까지 나오냐면 만약에 친박이 당권을 잡게 되면 앞으로 바른정당과의 관계도 그렇고 힘들 것이다.
네.
홍준표가 대표가 되면 바른정당과는 대화가 되고 장기적으로는 통합까지 가능하다는 이야기까지 나온 걸 보면 저는 홍준표 지사가 명분은 조금 밀릴 수도 있지만 현실적으로 굉장히 쉽게 당대표가 될 가능성이 높다.
음. 네.
현실적으로 저는 그렇게 봅니다.
네.
근데 저는 뭐 홍준표 전 지사가 사실 뭐 그 지금 현재 판세로 보면 자유한국당에서 당권을 잡을 가능성이 저는 상당히 높다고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전국적으로는 홍준표 전 지사가 전투에서는 이기고 전쟁에서 지는 그런 결과를 빚을 수 있다는 생각도 듭니다. 지금 뭐 이 지난 그 그저께 나온 여론조사를 보면 지금 자유한국당의 이 지지율이 팔 퍼센트대입니다. 팔 퍼센트대. 본인이 지난번 대선 과정에서 이십사 퍼센트를 득표를 했기 때문에 자신이 당대표가 되면 그때 이십사 퍼센트 더 넘어까지 갈 수 있다고 아마 자신할지 모르겠지만 그동안 그 이후에 보여줬던 그런 그 홍준표 전 지사의 그런 그런 언행이나 그런 것들 때문에 상당히 실망하고 있는 보수들이 많거든요. 그리고 지금 이 그 자유한국당의 텃밭이라고 할 수 있는 이 대구 경북에서도 지금 바른정당에게 뒤지는 결과를 나오, 나오고 있다는 거죠.
네.
사실 어떻게 보면 홍준표 전 지사가 그러면 이 바른정당의 유승민 후보 같은 경우는 지금 본인이 전당대회를 지금 안 나가겠다. 자신은 자숙하고 반성의 모드로 지금 들어가고 있는데 반대적으로 그럼 홍준표 전 지사가 행보가 왜 저렇게 빠르냐.
네. 음.
저기는 저는 뭐 나름대로 생각했을 때 자신이 이 지금 자유한국당의 그 친박계로부터 빨리 이 당권을 갖고 와야 된다는 그런 절박감도 있지만 자신에게 주어져 있는 또 하나의 그 개인적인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대법원 판결이라는 거죠.
그렇죠.
대법원 판결에서 자신이 제일 야당의 당수가 되고 나면 이 아무래도 그 법원의 판단이 상당히 자신에게 그러니까 불리하게 내리지는 않을 것이라는 그런 계산도 갖고 있다는 거죠.
음.
그, 자, 그런 것이 다 통한다 하더라도 내년에 지금 예정되어 있는 지방선거에서 만약에 자신이 당대표로 나가 그 지금 지지해서 이기지 못했다? 저는 그렇다고 한다면 홍준표 전 지사의 이런 그런 여러 가지 정치적 행보는 거기서 끝이라고, 끝이 날 수 있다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전투에서 이기고 전쟁에서 질 수 있다. 그런 측면에서 본다고 한다면 홍준표 전 지사의 그런 정치 행보 자체를 저는 조금은 조금 숨고르게 할 필요가 있지 않나 생각도 듭니다.
음. 네.
차 교수님이 너무 과대평가하시는 것 같은데요. 제가 처음에 드린 이야기는 이겁니다.
<laughs>
네.
홍준표 지사 측 분들은 저 지금 여론조사 있지 않습니까?
네.
저거를 거꾸로 생각, 반대로 생각하는 겁니다. 뭐냐면, 자, 내가 쓰러졌던 저 당을 추, 주워 담고 십오 퍼센트가 안 나와서 선거 보전도 못 받을 거라고 그랬는데 이십사 퍼센트까지 올렸다. 근데 내가 미국 가 있으니까 이 뭐냐 이게 이 모양이 지금 팔 퍼센트야 팔 퍼센트.
음. 네.
심지어는 티케이에스도 지고 있어.
그렇죠.
그렇다면 홍준표 전 지사 입장에서는 그런 거죠. 내가 와서 한 자릿수 지지율을 두 자릿수로 올리고 아, 그런 이야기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정치라는 게 정말 명분은 내세우기 마련인데 다만 저는 개인적으로 홍준표 전 지사에 충고한다면 단어 선택이라든지 품격에 대해서는 좀 이제 누구 과외교사를 좀 두든지 좀 변해야 됩니다.
네. 네.
저게요, 대통령 선거에서 지난번에 워낙 최순실 게이트 때문에 쓰러졌던 당이기 때문에 그렇긴 하지만 적어도 대통령을 하겠다는 분이 그런 단어를 선택하는 건 저는 온당치 않기 때문에 앞으로 홍준표가 어떻게 변신하느냐 그리고 어떤 과외교사한테 교, 교, 뭐 교육을 받느냐에 따라 가지고는 뭐 변화도 가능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네.
아니, 제가 한마디만 더 보태면 저는 사실 뭐 품격이나 그런 부분들도 중요하다고 생각하지만 저는 홍준표 전 지사가 지금 현재 전국을 바라보는 시선 자체를 조금 바꿀 필요가 있다.
네네.
왜냐하면 이 세련된 좌파에 의해서 곧 우파를 괴멸시킬 것이다. 이 모든 것을 정치적 음모나 일종의 좌우파 진영의 그런 그 이념적 대립, 그, 그쪽의 싸움으로 지금 모든 걸 몰고 간다는 거죠.
네.
그러나 과연 국민들이 생각했을 때 문재인 대통령이 지금 하고 있는 데 대해서 박수를 보내는 것이 단순하게 세련된 좌파의 행태 때문에 박수를 치는 건 아니라는 거죠. 국민의 실생활에 얼마만큼 도움이 되는 개혁적인 조치들을 해내느냐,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의 싸움인 것이지 이거 좌파 우파의 진영의 싸움은 아니라는 건데 그 패러다임 자체에서 계속해서 머물고 있다고 한다면 저는 홍준표 전 지사의 반등은 쉽지 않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그런데 음. 사람은 누구나 자기 경험 속에서 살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홍준표 지사가 뭐 그 이전의 경험은 다 차지하더라도 경남도지사로서 오 년 반 정도 생활을 했거든요.
네.
그동안의 경남 도정을 전부 이게 좌파 우파의 대결로 도정을 오 년 반 정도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극단적으로 경남 도정 자체가 이렇게 대립과 갈등이 오 년 반 동안 있었던 것이고, 그걸 통해서 자기가 보수의 지도자가 됐고 노이즈 마케팅으로 성공했고, 그리고 당대 후보, 대선 후보까지 왔고 대선 후보가 돼서 그래도 이십사 퍼센트 득표까지 했다는 자기 확신에 차 있는 성공 스토리를 갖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 뭐 어떤 좋은 가해 교사가 온다 하더라도 크게 바뀌지는 않을 것이다.
네. 음. 네.
다만 이제 미국에 한 달 가 있는 동안에도 많이 이렇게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뭐 거칠게 했지만 오늘 일성은 굉장히 정제되고 좀 이렇게 국민들 앞에 약간 고개를 숙이는 듯한 이런 조심스러운 모습을 보인 것은 아마도 이것도 가해 교사의 충고가 있었다라고 그렇게 보여집니다.
네.
그러나 저게 얼마나 오래 갈까 이런 걱정이 있습니다.
아니, 근데 홍준표 저는 안 바뀔 것 같아요. 자, 그러니까 그리고 홍준표 전 지사의 가장 큰 어떻게 보면은 뭐 장, 장점이라고 표현하기 좀 그렇지만 뭐냐면 그렇잖아요.
네.
뭐 그 친박들에 대해서 당 대권 도전하면서 당권 도전하면서는 그렇게 막 야단치고 나서 막 빨리 박근혜 전 대통령과 같이 없어져야 될 사람처럼 했다가 바로 그 순간에 저 당 대표 저 당권 도전으로 뽑히자마자 그 이후부터 이제 친박 사라졌습니다 하고 같이 소리 끌어안고 뭐 바퀴벌레니 뭔지 더한 말씀도 하셨다가도 그 다음날 언제 내가 그런 말 했다는 듯이 또 아무렇지 않게 손잡을 수도 있는 게 홍준표 전 지사거든요.
네.
그리고 잠깐 말씀하셨지만 이 갈등 구조를 이용한다는 게 굉장히 정치인으로서 아주 매력적인 카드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차재원 교수 지적하신 것처럼 본인도 아직도 재판이 계속 중이거든요.
네.
이 재판의 결과가 어떻게 나오든지 간에 그 갈등 구조를 유지를 시켜놔야 자신한테 유리한 쪽으로 나오든 불리한 쪽으로 나오든 계속 자신이 살아날 수 있는 게 열리는 거예요.
음.
만약에 불리한 쪽으로 나오면 계속 이렇게 얘기할 거 아닙니까?
네.
내가 좌파에 의해서 정치적으로 희생당했다. 그래야 자신이 살 카드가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끊임없이 저런 어떤 갈등의 홍준표 이런 식의 어떤 자리매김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근데요, 제가 이제 홍준표 전 지사를 하나 옹호하면 이겁니다. 저분이 동대문에서 국회의원을 갖다가 사, 했습니다. 그, 어쨌든 사선을 했는데 서울 강북에서 한나라당 또는 새누리당 국회의원을 한다는 것이 얼마나 고통스러운가를 저분은 압니다.
네.
저도 그쪽에서 해서 아는데 <laughs> 생활 정치에 굉장히 민감할 수밖에 없습니다.
음.
그러니까 뭐냐면 홍준표라는 정치인이 지난 대선 때는 이념적인 단어를 많이 쓰고 했지만 뭐 종북 좌파 이렇게 비판했지만 실제로 저분이 국회의원 생활할 때 가장 관심이 많은 거는 물가라든지 또는 생활 무슨 교육 이런 겁니다. 그거 안 하면 국회의원 못 합니다.
네.
그렇다면 제가 볼 때는 홍준표 전 지사가 대표가 되면 나름대로 또 변신할 거고요. 저도 이제 느끼는 건데 뭐냐면 홍준표 전 지사는 주변의 정치인들, 특히 후배 정치인들한테 굉장히 좀 불편한 존재입니다.
네.
인기가 좀 없습니다. 왜냐하면 싫은 소리를 계속 하는 스타일입니다. 그리고 저분은 계파도 없고 자수성가했기 때문에 그런 스타일인데 리더가 되면 좀 바뀌겠죠.
음.
그래서 저는 저분이 야당 대표하면 잘할 것 같다는 생각은 좀 드는 게 기자들의 평입니다. 그게 저분은 남이 아픈 데를 정말 잘 집어내고 기자들이 안 쓸 수 없는 단어들로 아침마다 한마디씩 하는 거에 대해서는 탁월한 분이기 때문에 여당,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당 대통령에 대해서는 또 다른 이제 품격을 높여야겠지만 지금 단계에서 야당 리드를 한다면 저는 홍준표만한 인물을 찾기도 쉽지 않다.
네.
그래서 저는 저분이 현실적으로는 될 확률이 많고 다만 이제 그 다음에 지방선거나 이런 거에서 본인이 책임을 질 만큼 이제 하시겠죠.
음.
그거는 그 다음 일이라고 봅니다.
네. 뭐 기사 감각이 워낙 탁월하신 분이라고 전해지고 있습니다만 또 독설로 지지율을 이어갈 수도 있긴 한데요. 부인할 수 없는 현실은 바로 그 지지 기반이 대구 경북에서 문재인 대통령에 대한 지지율이 칠십 퍼센트가 넘는다는 사실입니다.
뭐 자의반 타의반 당권을 향해서 달려갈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추대론하고 불가론이 막 계속 막 형국이 맞섰는데요.
한국당 전대 한 달 남았죠? 네.
지금 저런 분위기라면 정말 홍준표 지사 얼굴에 지금 미소가 끊이질 않습니다.
네.
저 부분이면 뭐 어쨌든 당권은 결심한 게 아닌가. 또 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으로 그래서 온 걸로 보입니다.
네.
다만 이제 당내의 어떤 행동 친박이라든지 그 부분들이 중요한데 저 정도의 어떤 귀국 환영이 어떤 있었다고 봐야 될 것 같기 때문에 홍준표 지사는 뭐 이제 당권으로 결심을 한다. 추대 받기는 뭐 글쎄요, 그건 모르겠지만 그렇게 보입니다.
원, 네. 유력 주자라고 하는데 의문을 달 분들은 많지 않을 것 같습니다. 다만 홍준표 전 지사가 바퀴벌레 혹은 낮술 마신 것 같다라고 칭했던 분들하고는 어떻게 수습을 해 나갈까요? 오늘 정우택 원내대표는 홍준표 전 지사 귀국 물어보니 당대표가 그런 것까지 답변해야 되느냐 불편한 기색을 숨기지 않던데요.
그렇죠. 뭐 지금 그 친박계 또는 뭐 지금 이제 자유한국당의 주류들 입장에서 보면 지금 대선에서 진 이 대선 후보가 지금 뭐 한 달도 지나지 않아서 이렇게 그 정치의 한가운데로 모습을 드러내는 부분에서 불편한 신경을 아마 지울 수 없을 겁니다.
네.
무엇보다도 홍준표 전 지사가 오늘 사실 뭐 많은 사람들이 나왔습니다만은 이것이 그 본인이 지금 그 미국을 떠나기 전에 자신의 여러 가지 에스엔에스 계정을 통해서 자신의 귀국 일정을 상세히 다 올렸다는 거 아닙니까?
네. 네.
그럼으로써 보면 저는 홍준표 전 지사를 상당히 어떻게 보면 범주류, 아니 그러니까 자유한국당 범주류나 친박계들이 두려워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거죠. 이 나름대로 정치의 그 맥이랄까요? 포인트랄까요? 이런 걸 정확하게 찍어낸다. 집어내서 사실 어떻게 보면 자신을 지지하는 지지층을 끌어모으고 그걸 갖다 이슈화시키고 그걸 갖다 전파시키는 데는 탁월한 능력을 갖고 있다는 거죠.
음. 네.
오늘 뭐 우리가 지금 본 장면도 바로 그런 거고요. 그런 측면에서 본다고 한다면 향후 전당대회에서 이 지금 당권을 내줄 수 있겠다는 그런 생각도 아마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뭐 지금 친박계나 주류가 지금 홍준표 전 지사에 대해서 거부 반응을 보이는 것 못지않게 저는 주목되는 움직임이 당내 초재선들 사이에서 나오고 있는 유리더십입니다. 지금 홍준표 전 지사가 지난 대선 과정에서 보여줬던 여러 가지 막말 언행, 그리고 앞서 우리 앵커께서 말씀하셨던 이 또 대선 이후의 바퀴벌레론, 그것도 관련돼서 또 이런 낮술론, 이런 식으로 치고받고 하는 과정에서 지금 열성 지지층들은 저렇게 끌어모을 수는 있지만 과연 자유한국당이 앞으로 나아가는 때에 있어서 중도표들, 소위 말하는 확장성이라는 부분에 있어서 과연 홍준표 전 지사가 과연 얼마만큼 기여를 할 수 있을 것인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아마 초재선 당내의 소장파들이 뉴리더십이라는 그런 부분을 강하게 목소리를 낸다고 한다면 저는 아마 향후 전당대회 구도 자체도 조금은 상당한 차질이 이 홍준표 전 지사 입장에서는 차질이 약간 빚어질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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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하신 것처럼 중도 외연 확장, 혹시 당 쇄신 카드로 홍준표 전 지사가 맞냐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이론이 있을 수 있는데요. 일단 귀국 전에 보면
저나 저희 자유한국당이 잘못을 한 바람에 대선에 패배를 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과 함께 자유 대한민국의 가치를 지키는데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들을 한 달 전에 대선으로 모시는 것 같습니다. 워낙 홍준표 전 지사 보셨습니다만 전과 후 차이가 있습니다. 목소리도 분명히 다르고요. 상당히 여유가 묻어난다고 진성호 의원님이 말씀해 주시던데요.
그렇습니다. 지금은 이제 뭐 귀국을 하는 거 아닙니까?
네.
귀국을 할 때는 뭐 한 달 동안의 어떤 성찰과 반성된 그런 모습 좀 어, 버전이 좀 좋아진 모습을 보여줘야 안 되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저 이야기는 뭐 공항에 들어와서 일성으로 굉장히 준비된 이야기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일단은 뭐 지지자들과 국민에게 약간은 사과하는 듯한 그런 모습을 보이면서도 강력한 뭐 새로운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겠다는 그렇게 해서 당권의 도전에 대한 걸 분명히 하는데 사실 미국으로 나갈 때에도 당권 도전을 분명히 선언하고 가신 거 아닙니까?
그렇죠.
좀 전에 화면에도 나왔습니다만은 당권 가지고 다투고 싶지 않다.
음.
친박은 빠져줬으면 좋겠다. 바로 그 순간에 친박은 빠져줬으면 좋겠다. 그 순간 그 말씀이 당권 싸움을 바로 하는 거죠. 그리고 친박이 빠지면 당권은 당연히 내가 질.
네. 지금 인천공항에서 들어온 소식인데요. 드디어 그가 돌아왔다고 합니다. 인천공항이 태극기와 성조기 물결로 뒤덮였다고 하는데요. 일제히 홍준표 전 지사의 지지자들로 집결이 되는 인천공항 한 시간 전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지금 모습만 보면은요. 홍준표 전 지사의 이야기를 듣기가 힘들 정도로 많은 분들의 함성이 울려 퍼졌다고 하는데요. 이 모습만 보면 고위공직자 금이 환영 같기도 합니다. 그러나 메시지는 상당히 다듬은 것처럼 보여요. 자신이 부족해서 대선 패배했다 말이죠.
그러니까 저 홍준표 전 지사가 공항에서 저렇게 쉰다지만 본인이 말씀을 별로 안 하고 그냥 조용히 가신 것 같습니다. 본인도 아마 미국에 쉬러 가셨다고 했지만 쉬러 가신 게 아니라 더 열심히 정치적 활동을 하신 것 같습니다.
네. 원격으로 선거운동 하시지 않으셨습니까?
예. 국내 상황도 잘 아는 것 같고 또 에스엔에스를 통해 가지고 뭐 국내에 있는 분들보다 훨씬 더 강렬한 메시지를 많이 던졌기 때문에 본인에 대한 비판과 격려 다 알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너무 말을 많이 하신다, 너무 단어가 거칠다 이런 표현에 대해서 본인이 아는 탓에 오늘 귀국 일성 기사를 보면 상당히 말을 줄인 것 같고 내가 많이 부족해서 대선에 졌다 미안하다는 거지만요.
네.
이 말 전체로 보면 여러분과 함께 가겠다는 걸 보니까 결국은 본인이 직접 나서든지 추대를 받든지 칠월 삼일 이제 벌어질 자, 자유한국당의 당대표로 나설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네.
또 어쨌든 저 장소에 간 분들은 마치 반기문 전 총장이 국내 입국할 때 분위기처럼 선거 끝난 지 얼마도 안 됐는데 분위기는 매우 뜨겁습니다. 그런 걸 보면 홍준표 전 지사는 아마도
네. 나는 당권 가지고 싸울 생각 없다. 그러나 친박은 빠져라라고 가르마를 확실하게 타긴 했었습니다. 그 장면으로 보시겠습니다.
오래 있지는 않을 거고 잠시 생각을 좀 정리하고 돌아오겠습니다. 처음에 이게 판을 짜는 거 보니까 우리가 할 역할이 많은 것 같습니다. 다시 보수 우파 세력을 재결집해서 이 나라가 친북 좌파의 나라가 되도록은 만들지 않겠습니다. 난 당권 가지고 싸울 생각 추호도 없습니다. 그 친박은 좀 빠져줬으면 합니다.
이 발언 이후에 오늘 귀국 발언이 방금 전에 들어왔다고 합니다. 이 잘 소음 때문에 들리지 않는데 제작진이 다 발라냈는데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laughs>
아, 여러분, 여러분 고맙습니다. 지난번에 에, 제가 부족한 탓에 여러분의 뜻을 받들지 못해서 정말 아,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